세우는 내년도 날아온 남북 문제 1번 끝났고 이제 2번 요즘에 이제 매매가 아예 안 된답니다.
구군? 아, 미쳐 죽어.
완전 이게 그래프가 하락을 해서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달로 치면은 작년 때보다 한 4분의 1, 5분의 1로 줄었대요. 서울 쪽 아파트 매매가 아예 15억이 넘는 걸 8억에 매매가 되고 15억짜리?
지금 매매 우리 뭐 개인적으로 저희도 머리가 아픕니다. 왜냐면 웬만하면 요즘은 제가 매매를 잘 손을 안 대네요. 꼭 되는 것만 되는데 물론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청학이가 매매 쪽은 참 강한 편이거든요. 자화자찬이 아니라. 그런데 저도 물론 저도 신이 아니니까 뭐 100%를 다 만족할 수는 없지만 저희도 지금 한 두세 신도님께 벌써 됐어야 되는데 내가 기도를 하고 해도 뜨지를 않는 거예요. 그게 뭐 이제 뭐냐면 또 자리를 띄웠어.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이런 거야. 내가 만약에 이제 민 작가가 나한테 이래 이제 내 신도야. 그래서 내가 너를 팔아줘야 돼. 이 사람 이제 이 우리 또 민 대표가 살 사람이야. 그런데 101호야. 너는 101호, 102호, 103호가 똑같이 있어. 이 사람은 어차피 집을 사야 될 사람이야. 그런데 원래대로라면 101호 민 작가 걸 안 사는 거지. 103호 걸 살 거야.
음.
어? 그 똑같은 조건이. 그런데 우리가 이제 비방을 하고 기도를 해서 우리 쉽게 말하면 뭐에 씌운 듯이 101호가 마음에 들어서 101호를 계약하게끔 하는 게 신의 원력이거든.
아,
왜냐하면 너를 살리자고 민 대표를 죽이진 않아. 참신은 그렇잖아. 만약에 이걸 해서 만약 큰 손해를 보거나 나쁜 건데 너 일로 와 해가면 그건 그 신이 잘못된 거잖아. 그러면 청학신당 신도만 잘 살아야 되지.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래서 어차피 이 사람은 살 사람이라는 거죠. 어? 그럼 같은 가격이고 이 집에 뭔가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면 얘는 103호를 사러 오냈지만 그렇다면 이왕이면 내 신도 거 사. 그래갖고 우리가 신에서 이 사람의 마음을 이쪽으로 돌려주는 거지.
음. 아.
그렇게 해갖고 우리가 매매를 성사를 하고 또 여기 터가 왜 안 뜨는지 또 매매가 좋을 때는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터도 띄우고 다 했어. 예를 들어서 이제 누가 오기만 하면 돼. 문제는 지금은 매매가 깡이잖아.
네.
사러 오는 민 대표 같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면 우리가 자고 있던 사람을 버떡 내가 저 집을 사야 되겠다, 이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 무당들도 개인적으로 요즘은 물론 딱 봐서 꼭 이거는 매매를 해갖고 될 게 있지만 시국이 이를 때는 우리도 좀 멈추죠.
음.
이거는 왜냐면 까딱하면 희망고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음.
그래서 저도 지금 한 딱 두 사람 거? 다른 건 다 아무리 지금 안 좋아도 올해 다른 건 다 해결을 했어. 나 딱 두 건 정도가 솔직히 딱 물려 있어요. 그게 뭐냐면 터는 떴고 뭘 떴는데 사람이 붙어야 되잖아.
아,
구경하러 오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뭐를 사야 되겠다, 내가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고려해야 되는 부분, 그런 데 거는 요즘 그거 바짝 내가 뭐 이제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지금 원체 매수 매도 이게 같이 움직여줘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는 비례를 해줘야 되는데 돈이 없어.
음,
다들 돈이 있는 신도들도 지금은 부동산 쪽은 아예 쳐다를 안 봐. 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내년을 기대를 하죠.
네.
그러면 이제 나한테 민 대표가 이제 물어보고 싶은 건 내년에 부동산이 어떠냐를 물어보기 위해서 지금 나한테 이렇게 서론이 기른 거잖아.
네.
그치 우리가?
계속 지금처럼 내려갈 거냐, 아니면 다시 올라갈 거냐.
일단은요, 집값이 언제까지 떨어지진 않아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건 아까 말한 대로 매수인과 매도인이 어느 정도 비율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팔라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 너무 억울한 거죠. 너무 쳤었으니까. 자기가 산 가격을 다 떠나서 나는 1억에 샀지만 작년에는 예를 들어서 이게 5억이었던 거야.
음,
네.
그럼 지금 3억이고 2억이라 또 팔아도 감사합니다 하잖아. 그건 안 하는 거예요.
네.
엄청난 손해를 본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또 살라고 하는 사람은 방관을 하는 거고.
그렇죠. 사람 마음이 또 그렇죠.
음,
이러니까 부동산이 점점점 어릴 수밖에 없죠. 내년 상반기가 조금 지나면 그래도 부동산이 조금 흐름, 일단은 우리 한국 사람도 성질이 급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살려고 움직였던 사람들 다 지금 멈춘 사람들은 또 다시 조금 움직일 거고, 또 팔려고 했던 사람들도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팔아서 조금 흐름이 지금보다는 나아지지 않겠냐마는, 그렇지만 우리가 원하는 부동산의 어떤 그렇게 확 잡히는 거는 금방은 쉽지 않을 거예요.
음, 음,
금방은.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점점 부동산으로 어떻게 재테크를 해서 큰 돈을 벌어보자. 이거는 점점 위험한 도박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정말 잘해야 될 거예요.
음,
문제는 뭐냐면 내가 여유가 많은 사람들, 이게 묶여 있어도 나는 괜찮아 하면 우리나라 부동산의 특성상 5년이고 10년 갖고 있으면 오를 수밖에 없어요. 땅덩어리가 원체 적은 나라니까.
무조건 오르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가진 거는 없고 어떻게든 내가 돈을 좀 벌어봐야 되겠고, 그러면 대출을 받고 빚내고
이자에 치이는 거죠.
이래서 부동산을 잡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이게 3년 후에 이게 뻥튀기가 튀기면 뭐 할 거냐, 3년을 어떻게 버틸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들어간 게 얼마니까 나는 이거는 받아야 돼. 그걸 생각하다 보면 계속 빚에 빚이 돼요.
음.
그래서 정말 조금 여유가 있고 눈먼 돈이 있는 분들은 내년 초반 정도 초중반엔 좀 부동산 재테크를 조금 해도 괜찮겠지만, 어디가 뜨더라, 뭐 내가 내 집 팔고 나 월세 가고 해서 잡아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내년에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내년에 이제 우리 구독자들이나 국민들이 궁금한 게 사건 사고가 없길 바라면서도 또 내년에 어떤 사건 사고가 많을까 걱정을 많이 하죠.
네. 그쵸. 올해 너무 안 좋은 큰 사건이 있어서 참사가 있어서
네. 그런데 우리가 또 뒤를 돌아보면 언제부턴가 해마다 큰 사건 사고가 꼭 있었죠. 근데 올해 요번에 이태원 참사는 정말 정말 어떤 사고도 생각지도 않은 사고지만 너무 허무하게 더군다나 너무 어리고 뭐 어떤 목숨이든 아깝지 않은 목숨은 없지만 너무 아까운 목숨들이 정말 그렇게 진짜 너무 어이없고 참혹스럽죠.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너무하죠. 네. 참사는.
그래서 무당의 입에서 내년에 또 이런 사고가 있을 거야 이러면 안 되겠지만
네.
좀 바닷길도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뭐 화재로 인한 또 사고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뭐 무너지든 자빠지든 요런 사람이, 그러니까 사건 해마다 사실은 사람은 많이 사고로 우리가 많이 잃죠. 그런데 이렇게 막 여러 명이 한 번에 어이없이, 그렇죠.
대형 참사는 그래도 예, 매년은 없었죠.
그런데 내년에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아,
조심스럽게 요 정도로만 얘기를 할게.
좋은 얘기 아니네요.